네, 안녕하세요. 꽁초줍기입니다. 오늘은 25년 6월 9일이고요. 대선이 이제 좀 끝나고 국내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네, 짧은 기간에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고, 아마 이제 탄핵 정국이 좀 끝나서 우리나라 정세가 좀 안정화돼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아마 민주당 쪽에서 이제 계속 추진을 해왔던 상법 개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아마 주식시장에 조금 좋은 호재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상법 개정이 되면은 국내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는 이제 정치의 문제니까 이제 이거는 차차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 일을 해야겠죠. 요거 지난번에 투자했던 거는 지수 투자, ETF, 배당 ETF, 망하지 않는 투자라고 해서 두 가지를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 주식도 조금 볼 텐데 이것만 하면은 좀 재미없어요, 사실. 예, 주식 투자 그렇게 재밌지는 않기 때문에 개별 주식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회사들도 알아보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좀 알아보면은 좀 주식 투자가 좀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 JW 생명과학입니다. 뭐 저는 일단 저평가돼 있는 종목 위주로 보통 투자를 많이 하고요. 이 JW 생명과학은 대표적인 이제 수액주죠. 수액주라고 하면은 jw생명과학 그리고 대한약품, CJ 쪽에서 수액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곳은 이제 JW생명과학이랑 대한약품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 이제 수액만 이제 하는 업체로 분류가 돼 있기 때문에 두 가지고, 둘 다 이제 수액 업계 특성상 뭐 수액 업계가 그냥 고였습니다, 사실은. 네. 이제 세 가지 업체만 하고 진입 장벽이 좀 있고, 이제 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성장도 뭐 물론 막 뛰어나다고 좀 보긴 어려워요. 일단 기본적인 수액 자체가 병원에 있는 사람들이 수액을 맞고 있잖아요. 입원실에 가보면. 그럼 그 사람들이 수액을 맞는데 갑자기 코로나 때처럼 막 아픈 사람이 많이 늘거나 이러지 않은 이상 수액 뭐 매출은 일정할 거예요. 예, 근데 한때 이제 영양 수액제가 조금 인기를 끌면서 그 기대감에 막 이제 JW 생명과학도 이제 막 3만 원, 4천 원 이렇게 갔었던 적도 있습니다.
수액 그 수출 기대감이 아마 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기대감도 막 가라앉고 해서 사실은 조금 정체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관심도는 거의 정체가 돼 있고, 수액이라는 것 자체가 막 폭발적으로 느는 사업이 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막 오, 좋은 영양수액제가 나왔어. 그렇다고 막 병원에 가서 아, 수액 맞으러 갑시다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업 자체가 굉장히 정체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굉장히 돈을 잘 벌긴 합니다. 예. 재무를 보면은 일단 매출액은 1,800억, 2,000억, 2,200억 이렇게 계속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늘고 있고, 순이익도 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괜찮고, 순이익률도 괜찮고, ROE도 좋고요. 회사 이 표면상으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부채 비율도 괜찮고 나쁘지 않죠. 당좌 비율, 유보율도 나쁘지 않고, 이제 문제는 배당인데 여기는 또 이제 문제가 고정 배당이에요. 이렇게 고정 배당. 고정 배당 하는 업체가 기업이 우리나라에 좀 꽤 있는데 이게 뭐 장점이 될 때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당 성향에 맞춰서 주당 배당금을 주는 게 조금 더 좋기도 한데, 기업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아마 고정배당이 좀 더 편하기도 해요. 예. 딱 배당은 야, 이만큼만 나갑니다 하면은 좀 더 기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좀 더 편하겠죠. 그래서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요. 시가총액은 2천억이니까 대충 봐도 영업이익이 200억, 300억 나오니까는 좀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대한약품도 한번 볼까요? 대한약품도 한번 보면은 대한약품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들어 좀 올라가긴 했는데 일단 시총이 1,800억, 그리고 매출액도 비슷해요. 1,800억, 1,900억, 매출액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300억씩, 이렇게 좋죠. 300억씩 항상 이렇게 따박따박 벌어주는 회사 갖고 있으면 좋겠죠. 저도 좀 이런 회사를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대부분 다 큰 폭발적인 성장을 하는 기업을 굉장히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기는 이제 배당 성향에 맞춰서 주당 배당금이 나와서 배당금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요즘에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배당 성장주죠. <laughs> 예, 배당 성장주 650원에 750, 900. 저는 또 요런 형태를 요런 배당 성향을 좀 더 선호하긴 합니다. 번 만큼 주는. 예, 배당 성향을 딱 정해두고. 그래서 많이 벌면 많이 주고, 적게 벌면 적게 받고. 둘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고정배당이랑 이거는 이제 선호도에 따라서, 고정배당이라고 폭발적으로 성장한다고 해서 맨날 500원 주는 것도 아닙니다. 어느 정도 많이 벌게 되면은 고정배당 하는 데들도 배당금을 조금씩 올리긴 해요. 그런 압박감들이 있죠. 주주들의 압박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 수액은 굉장히 사업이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돈 잘 버는 회사들 좀 따박따박 배당도 나오고 하는 회사들 좀 가지고 있으면 괜찮겠죠. 그래서 한번 요거 한번 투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그렇게 많이 금액이 없으니까 조금씩만 하도록 하죠. 예. 저는 이렇게 막 한꺼번에 막 몰빵해서 투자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한 5만 원어치씩만. 이것도 한 대한약품도 한 주 더 사죠. 예. 그래서 오늘 한 10만, 11만 원어치 정도 샀네요. 예. 그래서 조금씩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거는 제가 한 달에 100만 원 투자를 하면은 아마 거의 다 100만 원 다 투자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전 따로 현금 비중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주식 투자는. 네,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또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그거를 항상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